네, 안녕하십니까. 교양수학 김희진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발견적 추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가져왔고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어, 십이 번입니다. 제가 좀 좋아하는 문제인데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 삼 승 빼기 에프엑스 제곱 빼기 x제곱 에프엑스 더하기 x제곱이 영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영일 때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사 더하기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이분의 일의 값 구하라고 합니다. 사실은 이 문제 소재 측면에서는 이제 연속인 함수라고 하는 점이 있겠죠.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를 다루고 그 연속인 함수가 갖고 있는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 문제의 핵심일 텐데, 내용 영역의 핵심이겠죠. 그 과정에서 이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만족하는 다음과 같은 등식이 정해져 있고요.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영일 때, 이런 조건을 갖고 있을 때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사 더하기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이분의 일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각각 구한 다음에 더하는 것이 좋겠죠, 문제 형식상. 그래서 이제 모든 실수 x에 대한 이제 항등식의 관점에서 어, f의 함수값을 결정해야 되는 것인데, 뭐 예를 들어 에프엑스 자체를 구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러니까 함수 에프엑스가 만족하는 어떤 뭐 등식을 이용하여 에프엑스의 일반적인 식을 표현할 수 있다면 반대로 마이너스 삼분의 사와 영과 이분의 일을 대입한 후에 더하는 것이 가능할 텐데, 그것이 사실 문제를 처음 보자마자 하기에 쉬운 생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아시는 분은 이거 반, 이거 보자마자 아, 인수분해하면 되겠다, 어느 정도 이제 수학적 식에 관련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그것이 당연히 가능하겠지만, 제가 지향하고자 하는 어, 풀이는 이러합니다. 뭐냐면 항등식이니까. 저번에 이제 미적분 이십팔 번 풀면서도 항등식 얘기를 했었죠. 어쨌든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프 영, 에프 이분의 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근데 제가 여기서 영이 좀 눈에 띄는데 마이너스 삼분의 사를 먼저 대입해도 되겠지만 저는 좀 이런 간단한 수부터 대입을 좀 해보는 편입니다. x에 영을 대입하면 어, 에프 영의 삼 승 빼기 에프 영의 제곱이 빵이에요. 중괄호는 생략할게요, 편의상. 그래서 에프 영은 아, 에프 영으로 묶고 뭐 이렇게 하죠. F, 아, 에프 영 제곱으로 묶고 에프 영 빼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서 어, 에프 영은 영이거나 에프 영은 일이다. 근데 지금 에프엑스가 연속이라고 하는 조건이 있고 에프엑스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영인데 그것으로 결정할 수 있는 함수값은 아닌 것 같아요. x에 영을 대입하는 것만으로는 구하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알겠다. 그런데 x의 어, 특정한 값을 대입해 가면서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갖고 있는, 어, 가질 수 있는 어떤 후보가 되는 함수값은 구할 수 있겠구나, 이런 뭐 예상을 한다거나 일반적인 확장을 위한 어떤 어, 사고는 항상 염두에 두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아주 많이 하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뭐 이제 다음 뭐 잘 모르겠으니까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를 대입합니다.
F 어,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삼승 빼기 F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제곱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제곱이라고 그냥 적으셔도 되고, 어차피 일반으로의 확장을 도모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 구분의 십육이라고 취향껏 적으셔도 되는데, 더하기 이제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제곱 은빵. 이거 살짝 잘릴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이런 경우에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사를 구한다고 하시면 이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 관련한 삼 차 방정식을 풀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지금 항등식에서 이제 특정 함수값을 구하기 위한 방정식으로 넘어왔어요. 사실은 항등식도 말하자면 이제 방정식의 근이 무수히 많은 또는 모든 x인, 모든 실수 x인 어떤 방정식의 관점에서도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어쨌든 그건 조금 더 차차 이야기하기로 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을 푼다는 관점에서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사를 t 정도로 두고 티 삼승 빼기 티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제곱 t 더하기 t제곱, t제곱이 아니죠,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제곱. 아, 지금 너무 덥네요 오늘. <laughs> 어쨌든 그다음에 이제 인수분해 하려면 t에 어떤 값을 대입해야겠죠. 아무래도 마이너스 삼분의 사를 대입하면 어, 영이 된다는 것이 잘 보입니다. 왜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삼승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삼승이고요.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제곱이고 빼기 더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제곱이니까 영이 된다는 게 잘 보여요. 그러면 플러스 삼분의 사로 묶고 뭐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 t 마이너스 삼분의 사 그리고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데, 계산은 여러분들이 잘 하시니까 그냥 지금 삼 차식을 인수분해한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그러고 나서 일로 오면은 어, t는 일이거나 마이너스 삼분의 사거나 삼분의 사가 되는데, 지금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빵이니까요. 여기가 지워지잖아요. 이렇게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사는 이렇게 결정이 된다. 그럼 여기에 이제 어, 새, 뭐 새로운 기대를 갖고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결정됐으니까 x에 이분의 일을 넣으면 어, t는 일이거나 어, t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나 이분의 일 이렇게 될 텐데, 아, t를 또 썼네요. 어쨌든 그럼 이번에는 이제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정도 왔으면 이렇게 된다고요. 이제 이 등식이 이 등식에서 아, 에프엑스를 t라고 하면 이렇게, 여기도 t를 또 썼는데 어쨌든 뭐 그냥 냅둘게요. 그럼 이제 임의의 x에 대하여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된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에프엑스가 연속하다라고 하는 성질을 이용하면 에프엑스의 개형을 그릴 수 있게 되고, 여기서도 이제 결정하지 못했던 에프 이분의 일과 에프 영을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자마자 이 문제 푸시, 푸실 때 이렇게 푸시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게 푸신다는 걸 아는데, 에프엑스 삼승 빼기 에프엑스 제곱 빼기 엑스제곱 에프엑스 더하기 엑스제곱은 빵하면 이걸 여러분들 워낙 잘하시니까 뭐 이렇게 또 묶으면은 뭐 에프엑스 제곱으로 묶으면 에프엑스 빼기 일이고, 여기 엑스제곱으로 묶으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진짜 그냥 보이니까, 예를 들어 적분 계산하는 것처럼 적분 계산할 때도 치환 적분할지 부분 적분할지 고려할 때 일반적으로 곱으로 나타내어져 있는 함수에 대한 적분이므로 부분 적분을 택해야 될 때에도 어, 어떤 뛰어난 통찰이 있으셔가지고 치환 적분을 택하셔서 뭐 더 계산을 간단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좀 시험을 본다는 입장에서 좀 안정적으로 고등학교 교육과정 안에서 이 문제를 해결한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좀 빼어난 인수분해 실력, 뭐 이렇게 결론, 결론은 뭐 똑같이 나오죠. 어쨌든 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나라 교육과정에서 그렇게 크게 강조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일본의 수학원 단원에서야 좀 이제 그것도 이제 사립, 사립의과대학과 같은 어떤 특징적인 집단의 시험에서나 뭐 이런 능력을 좀 잘 평가하는 편이고, 여러분들 당연히 이제 대단하시고 뭐 머리 좋고 뭐 그런 거 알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입각한 풀이를 한다는 것은 X의 구체적인 상황을 대입해보고 그것을 일반화한다. 그것도 교육과정 또는 시험 범위, 교과서를 중심으로 해낸다는 관점에서 문제풀이를 좀 대입하여서, 대입하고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전 영부터 했죠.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 뭐 이렇게 대입하고 관찰하셔서 그리고 그것을 일반화하는 방법으로 푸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좀 능숙해지면 뭐 영 넣고 마이너스 삼분의 사 넣으면 아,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 또는 영 넣고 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만 넣고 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분명히 시험 문제를 풀이하는 그 핵심을 발견하는 시간이 틀림없이 줄어듭니다. 그것이 사실은 수학적 사고력이고요. 어쨌든 그러한 방법으로 공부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좀 초기 수능과 좀 닮아있는 형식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런 십이 번 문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이 문제 여기까지 할게요. 답은 안 낼게요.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네.